홍익대 미술대학에서 누드 크로키 수업 중 남성 모델의 나체 사진을 찍어 유포한 혐의로 실형을 선고받은 20대 여성이 피해 남성에게 손해를 배상하게 됐습니다. 19일 법조계에 따르면 서울 서부지법은 피해자 A씨가 안모 씨를 상대로 낸 1억 원의 손해배상 청구 소송에서 2,500만 원을 지급하라며 원고 일부 승소 판결을 했습니다. 재판부는 원고의 신체 사진을 찍어 인터넷 커뮤니티 게시판에 올린 행위는 원고의 인격권, 초상권 등을 침해하는 불법 행위에 해당한다며 원고가 입은 손해를 배상할 의무가 있다고 판시했습니다. 안 씨는 지난해 5월 1일 인터넷 게시판에 자신이 홍익대 누드크로키 수업 휴식 시간 중에 찍은 동료 모델 A씨의 나체 사진을 올린 혐의로 기소돼 항소심에서 징역 10개월의 선고를 받았습니다. 이 사건은 이른바 성편파 수사 논란으로 이어져 여성들의 대규모 시위를 촉발하기도 했습니다.